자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타로강입니다. 벌써 새해가 밝았습니다. 해는 늘 아침이면 뜨고 저녁이면 지는 게 해고 밤이 되면 달이 뜨는 게 또 그냥 자연의 현상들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1년이라는 계묘년이 해가 사라지고 또 갑진년의 한 해가 또 이렇게 밝아왔지만 우리는 늘 항상 이렇게 그냥 같은 마음으로 해와 달이 시간만 바뀌었을 뿐이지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. 저 또한 1년을 되돌아보면 타로라는 또 사주라는 또 철학이라는 이런 거와 하나의 원을 만들어서 한 해를 보내면서 참 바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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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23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1년을 돌이켜보면 참 시간 자체가 너무 짧죠. 짧고 배워야 될 것도 많고 공부해야 될 것도 많고 해결해야 될 것도 많고 가르쳐줘야 될 것도 많고, 자, 이런 모든 게 결국은 나로 인해서 내가 있음으로 다 모든 게 어떤 출발과 시작과 또 그 중심에 내가 있고 그 끝에도 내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거에 시작과 끝의 마무리는 내가 해야 되는 거고, 여러분들에게도 한 해를 잘 마무리 지었겠지만 올 24년, 24년이라는 그런 그거의 숫자에 너무 의미를 두지 마시고 그냥 어제와 같습니다. 늘 우리는 어제와 같고 오늘이 내일과 같고 항상 지금 이대로 이대로 여기에 충실하면서 살면 되는 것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여러분들 각 가정에도 행복과 모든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되는 그런 또 2024년도가 되시길 바라며 힘내시고 부족한 타로강의 어떤 강의 내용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분발하는, 저는 제가 쉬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늘 공부 속에 파묻혀 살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강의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